저 먼 바다로 떠나던 배 바다의 끝을 향하고 있었지. 바람이 뱃머리를 삼키니요 바람아 더 불어라. 우릴 구할 보급선이 설탕과 럼주를 가져와 고래잡이를 바치면 다시 떠날 거야. 배가 떠난 후 며칠 뒤 모습을 드러낸 고래, 선장은 크게 외쳤지. 내가 잡고 말 거라고. 우릴 구할 보급선이 설탕과 럼주를 가져와 고래잡이를 바치면 다시 떠날 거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따. 선원들이 물에 닿기도 전에 고래의 꼬리는 배를 때리고 쏟아지는 작살을 피해 고래는 잠수했지.
이 장어가 여섯 시 이십 분에 나와준 키로급 장어입니다. 살았습니다. 와, 크다 커.
우릴 구할 보급선이 설탕과 럼주를 가져와 고래잡이를 바치면 다시 떠날 거야.
대하로 하나네, 대하로 하나. 야, 아따게 힘쓰더라고. 와, 대단한 장어다, 대단한 장어.
자유를 잃은 슬.